데뷔조 선발을 위한 마지막 평가가 코앞으로 다가왔다. 땀방울이 연습실 바닥을 적시고 다섯 연습생들의 얼굴에는 고된 연습과 함께 불안감이 드리워져 있었다. 그들은 서로의 눈빛에서 간절함과 두려움을 동시에 읽었다.
긴장감 감도는 공기 속 회사 관계자의 호출이 떨어졌다. 심장이 목구멍까지 차오른 듯한 불안감 속에 그들은 차례로 불려 들어갔다. 운명을 알 수 없는 문 앞에 선 다섯 연습생의 표정은 굳어 있었다.
모두가 긴장할 때 나는 오히려 이 순간을 이용할 기회를 엿봐야지.
아무도 눈치채지 못했겠지만 내겐 이미 숨겨둔 비장의 카드가 있어. 여러분은 새로운 그룹 르세라핌의 멤버로 최종 선정되었습니다. 연습생들의 얼굴에 그제야 감격과 안도의 눈물이 흘러내렸다. 그들의 이름이 호명되는 순간 오랜 꿈이 현실이 되는 감격에 말을 잇지 못했다.
정말, 정말이에요. 꿈만 같아요. 모든 멤버들이 서로를 부둥켜 안았다. 길었던 연습생 시절의 고통과 인내가 희망찬 미래의 그림으로 바뀌는 순간이었다. 이제 그들은 혼자가 아니었다. 르세라핌이라는 이름으로 함께 나아갈 동료였다.
이 기쁨이 얼마나 갈까? 하지만 이번만큼은 반드시 내 손으로 지켜낼 거야.
모두의 시선이 우리에게 쏠려 있어. 완벽한 리더십으로 이 팀을 정상에 올릴 일만 남았어.
수많은 연습과 노력 끝에 마침내 그들이 꿈꾸던 무대에 섰다. 환호하는 팬들의 함성 속 르세라핌의 새로운 여정이 시작되었다. 다섯 멤버의 눈빛은 빛났고 그들의 첫 발걸음은 자신감으로 가득했다.
다음 영상이 궁금하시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미리 응원 부탁드립니다.